홍시와 매실청만으로도 김치가 맛있어지는데 여기에 굳이 양파까지 갈아 넣어야 할까요? 네, 넣어야 합니다. 홍시와 매실청이 맛과 소화를 담당했다면 양파는 건강과 발효 안정성을 완성하는 최종 과학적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맛의 삼위일체입니다. 홍시의 단맛, 매실청의 산미에 더해 양파의 유기산과 황화합물이 만들어내는 깔끔하고 청량한 시원한 맛이 더해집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져 설탕의 단조로운 단맛을 넘어선 깊고 복합적인 감칠맛의 층을 형성합니다. 양파는 양념의 농도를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두 번째 비밀은 혈관 건강 기능성입니다. 김치에는 젓갈 등 염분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때 양파의 핵심 성분인 퀘르세틴과 황화합물 유화알릴이 작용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액 속 불순물을 제거하고 혈관을 확장하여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홍시의 항산화 성분과 만나 항산화 시너지를 발휘하며 김치를 단순한 음식이 아닌 기능성 식품으로 만듭니다. 세 번째 비밀은 발효 안정성입니다. 홍시와 매실청이 유산균 번식의 초석을 다졌다면 양파는 발효의 장기 안정성을 책임집니다. 양파의 유기산과 황성분은 김치가 너무 시어지거나 군내가 나는 것을 막아주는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유산균이 안정적으로 증식하여 오랫동안 깔끔한 맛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양파를 넣을 때는 반드시 믹서에 곱게 갈아 양념에 배합해야 합니다. 그래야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이 세포벽에서 충분히 빠져나와 김치 양념 전체에 고루 스며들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지혜가 김치의 맛과 건강을 완성합니다. 홍시의 달콤함, 매실청의 산미, 양파의 시원함, 이 세 가지 자연의 보물로 올겨울 가장 건강하고 맛있는 김치를 담가보세요. 자연과 어울림 채널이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